플러스님 이거 아까도 우리 계속 얘기했는데 지금 매출 얼마죠, 통대?
네네. 오늘 기준으로 하나는 900을 좀 넘었어요.
네네네.
네, 900 넘었고 다른 거는 이제 그게 한 200 정도?
그러면 사업자를 일단 두 개 가지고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그쵸.
두 개 해가지고 합쳐서 1100 정도 넘었고, 저랑 계속 이제 카톡으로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그죠, 그죠.
여기 계속 이제 얘기를 하는데 마진율이 꽤 높게 돼 있더라고요, 대표님.
네. 네, 그쵸.
순이익이 얼마죠, 지금?
지금 중간중간에 이제 뭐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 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 쓴 거 빼고 실제 순마진율로 했을 때는 30%가 넘어갈 거예요.
네네네네. 네. 오, 보통은 그렇게 높게 설정을, 제가 좀 낮게 좀 설정을 해놨잖아요.
네.
30%보다는 보통 20 정도로 이제 설정을 제가 하는데, 올리셨다, 그죠?
그쵸. 네, 네. 그죠.
오, 근데 30% 되네요.
30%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 구마님하고 수업 시간 했던 그런 것들하고 추가적으로 이제 그 카톡으로 주고받은 이제 피드 주신 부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네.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면은 뭐, 음, 네, 됐죠.
음. 일단 30으로 됐네요. 그러면은 대표님 입장에서 장부 한번 계속 쓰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매일 쓰고 있습니다.
매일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한 1,000 얼마 넘었을 때 얼마 정도 순수익이 나오나요?
네. 지금 봤을 때는 300이 조금 넘을 것 같아요.
300 좀 넘는 거예요?
네,
오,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저한테 와가지고 1차적으로 했던 성과는 다 달성을 했네요, 일단은.
네. 그쵸, 달성했죠.
오, 일단은, 그죠. 우리가 언제 같이 했죠?
제가 12월 달에 했던 걸로 기억해요. 중순쯤.
그러면 지금 이제 한 2달 정도 지났네요?
네. 사실은 실질적으로 그 구마님 내주신 숙제도 있고 그래서 그거 좀 해결하고 나니까 이제 1월 달부터 사실 시작을 한 거죠.
네네네네. 사실 1달부터 시작을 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 달 반 정도 걸렸나요? 지금까지?
그쵸, 한 달 반 정도?
대표님이 일단 성과는 만족을 하시나요?
네, 굉장히 만족합니다.
<laughs> 네. 일단은 어느 정도 됐다, 그죠? 기반적으로 왜 대표님이 다른 방법으로 한다고 했던 거는 이제 성과가 지금 이거보다 좋나요?
네, 네. 네. 어, 아니요. 정확하게는 그게 사실은 마진율이 훨씬 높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마진율이 그게 더 높아요?
네. 네, 마진율이 훨씬 높은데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모 브랜드 제품이었는데 그것도 근데 그거는 계절성이 있었고 네.
네네네네. 아, 맞아. 저번에 한번 얘기하셨다, 그죠?
네, 계절성이 있다 보니까 그걸 1년 내내 팔 수는 없잖아요, 사실은.
계절성이 있어. 음,
그러다 보니까 계절성 한 해에서 이제 쭉 끌어야 팔아야 되는데 사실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로켓도 해봤고 판매자 로켓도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네네네네. 네네네. 음,
오히려 이제 비용이 더 많이 나와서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회수를 하고 이제 그렇게 올해는 그걸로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기로.
음, 음. 지금 저랑 이제 하고 있는 이걸로 이제 밀고 가는 생각이신 거네요?
네. 그쵸. 아무래도 이게 메인이 되겠죠?
오, 아, 이걸로 이제 메인을 이제 어느 정도 유지를 하시면서 제가 알려드린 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본인만의 약간 좀 잡으신 것 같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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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 그럼 대표님 이제는 이 방법이 된다는 거는 확실하게 이제 느끼셨겠네요.
어, 그쵸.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전에 구마님 거 보기 전에 이제 여러 가지도 뭐 보고 그 단계를 거쳐서 사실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다들 그러실 거예요.
네네네.
그런 게 어느 순간 꽃을 피우는 순간이 있는데, 근데 그게 확실하게 잡아줄 무언가가 사실 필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좀 헤매게 되는 경향이 있죠.
예.
뭔가 이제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저것도 아닌 것 같고.
네. 왜냐면 저도 사실은 그 작년 7월 달부터 사실 온라인을 시작을 했는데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처음에 위탁으로 했거든요.
네. 네네네.
해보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앞으로 남고 뒤로 다 까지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눈앞에서 매출이 난다 하더라도, 이게 실제 남는 게 없는 것 같은 그런 경우가 많죠.
네. 네, 네. 오히려 손만 더 많이 가는.
음,
그래서 그런 경험치랑 이제 사실 구마님께서 대표님께서 알려주신 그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확실하게 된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AS 강의가 된 거죠.
음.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여태까지도. 그래서 저한테 와가지고 좀 제가 AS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그래서 매출이 한 1,000만 원 정도 넘어가면 사실 초보 티를 좀 벗어나거든요.
아, 네, 네, 네.
지금 매출 1,000만 원이 넘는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일단 제가 일단 알려드린 분들 중에 물론 저희는 아시겠지만 이제 1대1로만 진행을 하고 소수 인원들만 하잖아요.
음, 네, 네, 네.
사실 부산까지 오는 사람이 뭐 많지가 않잖아요. 뭐 이렇게 마음을 먹어도 되게 힘듭니다.
그쵸. 네,
그래가지고 근데 결과가 나니까 저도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방법을 좀 깨우치시고 이거다 싶어가지고 해가지고 뭐 처음에 주문이 들어왔었나요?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얼마 정도 들어왔었죠?
그게 제가 기억으로는 한 세 건 정도 들어왔던 것 같아요.
세 건 정도 하루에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네, 네. 와이프랑 밥을 먹고 있는데 혹시 주문이 <laughs> 들어올지 몰라서 네, 네.
네네네. 아, 그쵸, 그쵸. 보게 되죠. 보기 싫어도 이제 보게 되는데.
핸드폰을 이제 식탁에 이렇게 가지런히 놓고 이제 밥 먹고 있는데 뭔가 이제 띡띡띡 오더라고요.
네. 어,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야, 주문 들어왔어. 그러니까 뭐? 이게 왜? 막 이런 식으로 된 거죠. 네.
어,
그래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이제 대표님하고 다시 상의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순조롭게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사실 시작이었어요.
음, 음,
그게 한 1월 중순 정도?
어, 그러면 대표님이 어느 정도, 그럼 2월 달에 더 매출 좀 올라왔네요.
네, 아무래도 이게 요번에 그 설날이 길었잖아요.
네네네.
길어지면서 사실 저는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오히려 그때가 더 좋은 기간이었네요. 주문이 더 많이 들어오는 기간이었네요.
네.
대표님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좀 신기하지 않나요? 대표님이 좀 온라인 사업에 원래 관심이 좀 있으셨잖아요. 작년부터 한번 이렇게 남들 또 이렇게 돈을 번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고 싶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일단 성과를 낸 건 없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네.
뭔가 교육도 많이 듣고 많이 해봤지만 근데 일단은 대표님이 생각하는 어떤 정도 의미 있는 성과는 이게 처음인 거죠.
네. 네. 그쵸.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 입장에서 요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계속 어떻게 뭐 유지가 됐으면 좋겠고 뭔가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하겠어요.
네. 네.
좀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올라가다 보니까 확실히 그게 그 하루하루 한 주 한 주가 다르다 보니까 그런 게 욕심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현실적으로.
네. 네. 맞아. 사람이면은 당연히, 왜냐면은 내가 길을 몰랐을 때는 헤매지만, 어?
네. 네.
길을 찾은 것 같다 그러면은 왠지 치고 가고 싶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남들 못 쫓아오게 가고 싶고.
네.
일단 그러면 제품은 지금 몇 개 정도 올라가 있어요?
제품은 지금 방금 이제 체크를 한번 해봤을 때가 3,200개 정도?
음. 일단은 저도 이제 늘상 또 말씀드리지만 1만 개, 2만 개 올려가지고 막 매출 막 1억 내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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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 방법대로 하면 일단은 올리기 어려우니까 처음에 막 손으로 다 올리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아, 그죠.
그래서 일단은 한 어느 정도 올리고 나서 관리가 더 중요한데, 일단 3,000개에서 한 매출이 지금 일단은 900 다 합해서 뭐 1,000만 원 앞에 나오면은 일단은 또 마진율이 또 세니까 요거를 또 관리를 하면서 좀 더 넓혀보고 싶은 생각도 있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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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그래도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시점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맞아.
사실은 뭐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것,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것들, 이걸 안 하면은 계속 도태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준비들을 좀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내가 필요한 정보들이 있거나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은 내가 직접 이제 발로 뛰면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실제로 내가 얻은 정보하고 실제로 내가 등록된 거하고 이제 잘 매칭이 되는지 뭐 이런 거를 매일 하기는 어려운데 사실 좀 이제 금토 이제 주말에 네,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관리를 이제 확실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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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좀 시간 좀 있을 때. 음. 아무래도 이제 저도 이제 경험상 이제 인터뷰를 할 때마다 제가 가르치는 분 중에 제가 그냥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길을 열어드리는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그대로 하시는 분들보다 뭔가 응용을 하시는 분들이 더 잘 되긴 하더라고요. 뭔가 자기만의 방법들, 그리고 이제 뭔가 사람마다 자기만의 다 재능들이 다 있잖아요.
음, 네.
이미 또 해놓은 경험도 있고 맞춰가지고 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온라인 사업은 거의 뭐 처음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결과는 일단 나왔고 앞으로는 뭐 어떻게 하고 싶으신 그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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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는 일단 어느 정도 매출을 조금 더 올리는 게 목표고, 1차적으로는.
네네네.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선이 됐을 때, 그 저는 이제 구마님 지금 하고 계시는 것처럼 뭐 명품을 조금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사업 이제 가지수를 무작정 늘리는 것보다는 탄탄하게 할 수 있도록 조금 준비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자본이 많이 없어도 일단은 명품 사업으로 가려고 하면 자본을 많이 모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대표님은 그러면 지금 돈을 좀 모으고 계세요?
지금 계속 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뭔가 또 그 다음 길이 있는 것 같으니까.
네네. 네. 어차피 저는 이제 이거를 어느 정도 선까지 매출을 끌어올린 다음에 확실히 뒤에가 있다고, 그러니까 그 뒤에 말씀해 주신 그런 명품이라든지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일을 더 할 수 있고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동기부여가 어떻게 보면은 뭔가 그 다음 길도 있고, 아, 뭔가 답이 보인다.
네.
이렇게 가면 되겠다 하는 로드맵이 대표님한테 뭔가 생긴 거네요.
네. 네네. 네, 그쵸.
음,
아무래도 그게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욕심도 나면서. 근데 좋은 욕심이죠.
네네.
사실 그런 게 없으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먹고 다 인류가 어떻게 발전을 했겠어요.
네.
그런 뭔가 야망도 있고 <laughs> 하고 해보고 싶고 돈도 많이 벌고 싶고.
네. 네.
근데 그게 되게 좋은 거예요.
그죠. 네.
사실 뭐 열정이 되고 열심히 사는 거니까.
네.
뭐 보시는 분들한테 혹시 마지막으로 이제 일단 대표님이 이렇게 했고 어떻게 보면 저랑 이제 만나 해가지고 어느 정도 순수익 300만 원을 일단 만들었잖아요.
네. 네.
하시고 싶은 말씀이라든가 뭔가 투잡을 하고 하면서 좀 힘들어하는 또 다른 플러스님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일단 가장 좋은 거는 굳게 마음을 가지는 게 제일 굳은 마음. 그러니까 확실하게 본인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망설이지 말고 일단 먼저 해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은 빨리 성공하려는 것보다는 먼저 빨리 실패하고 그 다음에 성공을 하고 그래야지 본인이 얻고 그 다음에 나갈 수 있는 추진력을 더 전 얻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대표님은 지금 저랑 만나기 전에 앞에 있던 과정이 좀 실패였네요. 근데 그게 의미 있는 실패였고 결과가 일단 좋으니까 일단 좋게 됐다.
네, 네, 그죠.
<laughs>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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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힘들다고 포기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힘을 내보자. 왜냐하면 사실 이제 구마님께 연락을 드리거나 하시는 분들이나 보면은 내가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잖아요.
그쵸, 그쵸.
예를 들면 돈 100만 원이라도 더 벌려고 혹은 누구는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데 조금 힘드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충분히 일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이제 돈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이제 확실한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포기하지 않고 하신다면 충분한 결과를.
맞아, 맞아. 음. 근데 이건 좀 해본 사람만 알겠죠? 사실 뭐 이런 영상만 봐가지고는 아 저게 또 무슨 소리야.
그쵸, 이거는. 네. 네.
집에 또 뭐 또 강의팔이 안 해 이런 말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쵸.
뭐 그래서 워낙 많으니까.
네.
근데 이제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그게 어떤 전략인지도 알고 내가 또 해서 결과가 이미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되게 다른 거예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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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쵸.
자기만의 세계관이 좀 다른 거예요. 왜냐면 이미 결과를 낸 사람하고 그냥 바라만 보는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사실 같은 사람이 아닌 거죠, 사실.
네. 그쵸. 아무래도 대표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약간 이런 거죠. 내가 한 번도 사탕을 먹어본 사람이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사탕을 먹으면 사탕이 어떤 맛인지 알잖아요.
맞아, 맞아.
약간 이런 것 같아요. 사탕을 안 드셔보셨기 때문에 사탕 맛을 모르는 것처럼 만약에 진짜 결과를 내고 그 사탕 맛을 아는 것처럼 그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건 할 수가 있죠.
음. 근데 그게 이제 만약에 처음에 할 때는 어려웠지만 한 번 해서 결과를 냈어요.
네, 네,
그러면 사실 그 결과를 또다시 내는 거는 쉽잖아요.
그쵸.
해봤으니까.
네, 그쵸.
그럼 이미 머릿속에 다 들어왔고 그 힘든 과정이 어느 보면 내가 좀 마음고생하는 기간이 있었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를 내가 이미 깨달았어.
네, 그쵸.
그러면 사실은 그 기억만 있으면 다른 것도 막 파생되는 게 많아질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사실 뻗어나갈 수가 있잖아요.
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사실 생각을 하고 이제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 가지 빠져나갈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게 저희 집에 이제 화이트보드가 1.8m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큰 화이트보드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써요.
네네. 생각 정리를 그걸로 하시는구나.
네, 예를 들면은 이 다음에 해야 될 거, 그리고 준비 중인 거, 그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계속 얘기도 하면서 야, 이거 어떤 거 같아?
좋네요.
뭐 이런 식으로 대화도 하면서 하고 있는데 일단은 계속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것들.
물론 뭐 다 잘 되면 좋지만, 근데 가르쳐 보니까 어느 정도 10명 가르치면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 한다는 게 이제 데이터가 좀 많이 나와 있어서 저도 자신감 있게 이제 이런 것도 하는 건데, 계속 하시면 잘하실 것 같고, 그래서 저랑 또 얘기하면서 일단은 2000, 3000까지 한번 가보면 또 그러면은 사실 마진율이 30%니까 2000까지만 가더라도 진짜 의미 있는 수익이네요.
그쵸. 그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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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그렇죠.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또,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또 어떤 준비를 또 해야 되고 또 막 무작정 하다가 또 문제가 또 일어나니까 사실 최대한 리스크를 또 없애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리스크를 또 없애는 방법도 알고 계시고 편하게 또 얘기하시면서 그래서 없애면서 안전한 방법으로 어떻게든 가면서 좀 길게 <laughs> 길게 가서 또 이게 또 올라가는 사업으로 이제 성장이 안 되면 또 이 기간 또 허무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음, 네. 네. 네.
돈만 보고 끝나면 또 안 되니까 그 다음 사업이 또 명품 사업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저도 열심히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